평화로운 인형시티. 룰루랄레. 오늘은 뭐하고 놀까? 어? 악어네. 악어야, 놀자. 나? 나 학원 가야 되는데. 좀만 놀자. 좋아. 야, 우리 뭐 할래? 술래잡기 할래? 두 명밖에 없는데 술래잡기를 왜 해? 그런가? 우리 마을 사람들 다 합쳐도 몇 명 안 되는구만. 그래. 그럼 다른 거 하고 놀자. 몇 시간 후? 아, 나 학원 늦었다. 가볼게, 상어야. 잘 가, 악어야. 오늘은 이 정도만 놀고 들어가야겠다. 룰루랄랄레. 아이고, 시청 직원이 되니까 좋은 게 하나도 없어. 아이고, 공무원 괜히 됐네. 어, 저기요? 어, 왜 그러십니까? 설마 저랑 사귀자고요? 거절할게요. 인기가 많아서 탈이라니까. 뭔 소리 하시는 거예요? 지금 시청 공무원이시죠? 네. 시청에 새로운 시장 와요. 빨리 가서 회의해야 해요. 회의요? 첫 회의야. 인싸처럼 보여야겠어. 네, 갈게요. 멍멍이의 집. 멍멍이의 집. 일단 옷 좀 입어야겠구만. 아니, 강아지가 웬 옷이야? 몰라, 그냥 가. 어? 악어야! 어? 아빠? 아빠. 어, 왜 그래? 너 학원 안 갔어? 아니, 갔다 왔는데. 아빠는 어디 가? 아빠는 어디 가? 나? 나는 시청에 회의 가지. 너 집에 혼자 있을 수 있어? 아니, 혼자 못 있겠어. 그럼 너도 따라오든가. 알았어, 아빠. 친구 데려가도 돼? 누구 데려갈 건데? 상어. 그래? 그래, 등가. 시청 회의실. 너희들 시청 회의니까 여기서 말썽 부리지 말고 잘 있을 수 있지? 네, 아빠. 네, 아저씨. 자, 그럼 시청 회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청 회의가 뭐죠? 이번 시청 회의는 새로운 시장입니다. 시장님이 바뀌어요? 새 시장님은 누구죠? 들어오세요. 둠, 둠, 둠.
안녕하신가. 나는 독재자 시장. 독재다. 사람 이름이 독재야? 참 독하군. 키키키. 거기 조용! 난 독재자라서 내가 기분 나쁜 일을 당하면 바로 처형. 나에게 마음에 드는 일을 하면 백만 원을 주는 정말 도, 좋은 독재자지. 그런데 독재자의 뜻이 뭐야? 너 감히 떠들어! 처형. 근데 오늘은 처음 온 날이니 봐주겠다. 다들 조용히 하라고. 이제부터 내 밑에서 일해라. 너희 꼬마들도 너희들도 나한테 복종해. 네, 네. 그럼 이번 우리 마을을 발전시키기 위해 좋은 안건이 있다. 뭐죠? 인구를 줄여야 돼. 인구는 어차피 열두 명도 안 되는걸요? 안 돼. 필요 없는 애들은 다 처형. 필요 있는 애들만 남겨야 돼. 그게 바로 독재자 정신이구만. 고약해. 뭐라 했냐? 처형당하고 싶냐? 아니요. 싫은데요. 감히 장난을 쳐. 저 자식을 처형해라. 여기는 처형대가 없어가지고. 처형대가 없는 나라가 있다니. 이럴 수가. 내가 직접 죽여주지. 파싱! 어, 어, 어. 아빠, 아저씨, 뭐해? 너희가 독재자 정신을 따라야 한다고. 그럼 오늘은 쉬, 이만 쉬자고. 그 독재자가 무서워. 아빠를 단숨에 죽였어. <laughs> 우리 엄마한테 말씀드려야겠다. 다음 날. <clears throat> 아침인가 보군. 그런데 나 시장인데 비서도 없나? 시장 비서는 접니다. 오, 유니콘 비서. 잘 부탁하네. 요리 가져왔나? 잘 좋은 일이 하면 백만 원 준댔지? 한우 스테이크를 준비해서 백만 원 받으려고 했지롱. 한우 스테이크입니다. 백만 원을 주실 건가요? 저 녀석을 처형하라! 왜, 왜요? 한우 스테이크인데. 난 소고기 알레르기가 있어. 처형하라! 예, 알겠습니다. 아니, 잠깐만! 이러면 안 돼! 아!
조용했습니다. 본부대로. 잘했다. 백만 원을 주겠다. 감사합니다. 나이스! 어, 계신지요? 들어와라. 시장님, 어깨 좀 주물러 드릴까요? 쿡쿡쿡. 백만 원 드릴 건가요? 조용하라! 왜, 왜요? 난 어깨 관절이 관절염에 걸렸다. 어깨에 관절이 있어? 조용을 처형하라. 알겠습니다. 저놈을 처형하라. 난 왜 죽이는 거야? 흠. 내가 이 마을의 독재자다.